정발산 꽃바람에 고운 정 피어나고
정발산 햇살 아래 우리 내일 찬란해.
바람에 흩어져도 다시 널 찾을 거야.
사랑도 꿈도 정해도.
카페 방가시 초가는 다시 훈훈해졌습니다. 그 중심에는 사랑에 빠진 게 분명히 보이는 춘향이가 있습니다.
어머, 언니 그거 뭐예요? 어제 정발산 둘레길에 그 오빠랑 산책했다던데 거기 피어있던 사랑초인가? 그 오빠가 막 춘향 씨는 이 꽃처럼 청순하시오 하면서 무릎 꿇고 바쳤어요?
어우야, 뭔 소리야. 그냥 보기 좋길래 저동 초등학교 꽃집에서 사온 거야.
에이, 범인은 반드시 현장에 흔적을 남기는 법. 언니, 지금 귀가 빨개요. 어젯밤 둘이 나란히 걷다가 어깨가 스치는 척, 손가락 끝이 닿는 막 그런 거 진짜 없었어요?
시끄러, 기집애야.
그때 카페 건물주 변학도가 건들거리며 들어섭니다.
허허, 월매 사장 장사가 잘 되는구만.
웜에 선글라스가 멋져잉?
오, 우리 아들내미가 이태리 여행 갔다가 페레가모라고 하나 사주대.
페레가모요? 오, 고가 브랜드네요.
그런데 렌즈가 왜 셀로판지 같이 팔랑팔랑하는 것 같아요?
아, 우리 아들 말로는 최첨단 기술이래. 그놈 이태리 갈 때 내가 용돈 좀 챙겨 주었거든. 그래서 신경 좀 쓰는 모양이야. 아, 이 새끼 돈 아껴 쓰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말을 안 들어. 이 팔랑팔랑이 기술이래. 얼마나 좋아, 이 가볍고.
와, 아드님을 진짜 잘 두셨네요. 최첨단이라 그런지 팔랑팔랑한 렌즈가 4살짜리 우리 조카도 진짜 좋아하겠어요.
내가 말이야, 생각을 해봤는데 이 카페, 이 커피 맛, 이걸 우리 동네만 썩혀두는 건 이건 사회적 낭비야. 그래서 내가 아주 기가 막힌 사업을 구상했지.
프랜차이즈요? 사장님께서요? 커피에 대해선 잘 아시고요.
아는 게 뭐 중요해. 돈 있고 내가 있는데. 여기는 레시피만 넘겨. 지분은 내가 8, 거기가 2. 돈 빵석 않는 거야.
사장님, 좋은 커피는요.
언니, 다음 주에 갚아야 될 은행 대출 이자가 얼마?
좋은 원두를 사고 비싼 기계로 내리는 게 끝이 아니에요. 물의 온도, 분쇄도, 내리는 사람의 마음까지 수백 가지 변수가 맞아 떨어져야 비로소 한 잔이 완성되죠. 사장님의 계획엔 그 마음이 빠져 있네요. 8대 2가 아니라 2대 8이라도 불가능한 이유입니다.
마음? 그깟 마음 타령으로 대출 이자나 갚을 수 있겠어?
사장님 지갑 속 세상에는 없는 가치겠죠. 제 커피는 팍팍한 세상에서 긁힌 사람들이 잠시 쉬어가려고 마시는 겁니다. 그 소중한 시간을 드리는 행복을 돈 몇 푼과 바꾸진 않겠습니다.
변학도의 얼굴이 일그러집니다. 그는 춘향을 노려보더니 이내 손뜻할 정도로 묘한 미소를 짓습니다.
그래? 아주 잘 들었어. 그 고고한 마음으로 이 카페 간판 내려가고 저 예쁜 창문이 포크레인에 박살 나는 걸 잘 구경해 보라고. 이 자리에 넓은 유료 주차장을 만들어 버릴 테니까!
아, 워메, 원 날벼락이요.
와, 완전 빌런이네, 빌런. 지난번에도 명가원 옆 제과점을 저 수법으로 뺐더니 아주 좀 잘 된다 싶은 가게 있으면 아주 온갖 협박을 해서 사냥꾼이네, 사냥꾼.
찾을 거야.
사랑도 꿈도 정해도 이곳에서 피어나 우리 이야기 영원해.